라이더가 춥다고 안 타고 덥다고 안 타고 이게 라이더, 이 라이더의 정신 상태가 다 썩어 빠졌어. 자, 안녕하십니까, 돗개입니다. 자, 여러분들, 돗개 인사드리겠습니다. 2023년 한 해도 여러분들 알라무복하시고, 자, 여러분들 가정에도 모두 평온하시고, 저는 오늘 지금 토요일입니다. 토요일. 근데 어제 이렇게 비가 오고 또 오늘 기온이 뚝 떨어져서 이렇게 영상에서 보다시피 이렇게 도로 노면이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라이더분들이 많이 찾아오지는 않으실 것 같아요. 먼저 제끼고, 그래서 읍내 가서 병원에 좀 들리고 또 간식을 좀 먹을, 또 양식을 좀 타고 담만당 다시 복귀하고 있습니다. 간만에 또 바이크를 타니까 또 돗개 고삐 풀렸습니다. 코너. 자, 코너 말랐냐? 노면은 말랐고, 자, 코너 또 한번 도와봅니다. Yes. 오, 좋아, 좋아, 좋아. 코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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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너. 좋아. 그래, 고삐 풀리면 안 되는데, 또 겨울에 또 이렇게 바이크 타는 맛이 이렇게 쏠쏠합니다. 자, 오늘 담만장 오는 도로 노면 상태는, 우리 바린이 분들은 오시면 안 되는 도로 상태. 100점 만점에 50점. 어느 정도 구력이 있으신 분들은 커버가 되시는데 도로 상태가 너무 안 좋습니다. 중간중간 얼어있는 부분, 블랙아이스 구간도 너무 많고 그래서 여기도 블랙아이스, 오케이, 조심하셔야 되고, 이렇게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절대로 바린이 분들은 오시면 안 되는 그런 상황이네요. 터널 앞은 항상 조심하셔야 되고. 자, 요즘 비수기에서 상당히 돗개는 한가한데 너무 외롭네요. 작년에 비해서 날씨가 너무 안 좋아서 비수기니까 뭐 매출 부분은 그러려니 하고 감수를 하는데, 사람, 우리 라이더분들이 전혀 보이질 않기 때문에 혼자 외롭게, 혼자 노는 것도 하루 이틀이지 너무 쓸쓸하고 외롭습니다. 혼자 노는 것도 이제 지쳐가고 빨리 날씨가 풀려서 우리 라이더분들이 조금씩 오셔서 같이 바이크에 대해서 이야기도 하고 인생 살아가는 이야기도 좀 하고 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아쉬운 부분들이 많네요. 여러분들 또 봉인하신 분들도 많고 그러실 건데, 가끔은 담만장에 우리 엔듀로 타신 분들이, 엔듀로 바이크 타신 분들이 오셔서 이쪽 임도길을 한 번씩 타주는 거, 그게 또 제가 낙으로 살고는 있는데, 이번 폭설, 남부지방의 폭설 너무 많이 와가지고 50cm 이상 넘게 와가지고 그 엔듀로 타신 분들까지 전혀 오지 않고 계시고, 오늘 토요일 주말 좀 기대하고 있었는데 또 도로 노면이 이래버려서 많은 분들이 오지 않을 것 같고, 이래저래. 자, 헤어핀 구간이네요. 도로가 너무 마른 것 같으니까 한번 누워볼까요? 자, 한번 누워봅시다. 짠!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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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씨, 이 맛에 바이크 타는데 빨리 꽃피는 봄이 와서 바이크를 좀 탔으면 좋겠는데 이대로 떠나고 싶다. 아, 너무 좋다. 너무너무 좋아요. 오랜만에 바이크 타니까. 아, 길은 많이 얼어있고, 아, 조심히 타야 되겠고, 또 마음속에 바이크에 이 스로틀 당기는 이 속도 본능은 살아있고, 어찌 해야 할고. 자, 또 코너가 나왔는데 이번 코너는 자, 노면 상태가 안 좋다. 서행. 어렵네. 자, 서행. 이 코너만 보면 이 두근거리는 이 심장의 이 바운스 바운스. 아, 그래도 어쩌겠어요. 수직보다는 낫지, 참는 게. 자, 여러분들, 자, 23년도 정식으로 돗개 인사 마지막으로 드리겠습니다. 진짜 23년도에는 진짜 조그만 사고라도 나지 마시고요. 안전하게 바이크 레저 문화 즐기는 라이더분들 되시고, 가정의 모든 일 잘 되시고, 23년도 뭐 경제가 많이 어렵다고 합니다. 제가 생각에는 많이 버는 것보다 안 쓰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23년도 허리띠 조금만 더 졸라매서 우리가 또 잘 사는 또 나라를 만들어 봐야지 될 거 아니겠습니까? 어쩔 수 없죠. 어렵다고 하면 허리띠 졸라매는 방법, 우리 서민들의 최소한의 방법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또 좋은 영상 또 담만 나오시면 따뜻한 커피 한 잔으로 또 인간적인 이야기하면서 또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십시오. 자, 이상 돗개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